안녕하세요. 민코치 플래너함께쓰기. 오늘은 5월 27일, 어느덧 금요일이네요. 이번 주가 또 다 갔네요. 와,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한 달이 다 갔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6월이면 여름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한 게 1월이었으니까 거의 이제 반년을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의 카드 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카드 뉴스는요. 드디어 이 책의 마지막 문구입니다. 29 생일 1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 책의 마지막 문구고요. 그 마지막 문구로 선택한 그 글귀는요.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라는 글귀입니다. 실제로 이 책이 굉장히 소설처럼 잘 쓰여져서 마지막에 이제 와닿는 느낌이 죽기로 결심했다는 책 제목이 있긴 했지만 결국 어떻게든 더 열심히 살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구를 마지막으로 갖고 왔고요. 그러고 보면 삶이 있는 한 희망이 있다면 결과적으로 항상 성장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 어떤 타이밍이건 더 나아지는 길은, 더 나은 내가 되는 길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우리가 배우는 것과 알게 되는 것과 그 사이에서 또 파생되는 것들을 계속 따라가다 보면 성장의 길은 계속해서 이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카드 뉴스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플래너 쓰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플래너 어제에 대한 리뷰인데, 어제 제가 이제 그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하지는 못했지만 이제 리뷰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제 하루를 돌아봤을 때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관계를 맺어갈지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생각을 했는가의 측면에서는 8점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활력에 대해서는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냈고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에너지를 집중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생각만큼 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일들로 그 전날 밤에 이제 잠을 좀 제대로 못 자고 설치는 것도 있었고 이런저런 사유들이 있지만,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굉장히 아침부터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점수가 좀 떨어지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이제 했던 행동들, 그리고 그것을 해야만 하는 명확한 이유들이 있었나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런 측면에서는 꽤 당연한 이유가 있었고 최선을 다했던 측면에서 열심히 했어요. 근데 체력이 아까 말씀드린 잠깐 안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조금 부족한 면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담함 측면에서는요, 나만의 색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 앞에 놓인 방해물을 의식적으로 잘 피했다라는 측면에서도 한 8점 정도 줄 수 있을 만큼은 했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참 애를 썼기는 했는데 전체적으로 제 에너지 레벨이 어제 별로 좋지 않아서 힘들었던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산성 측면에서도요, 이런저런 제가 해야 되는 일들 최대한 잘 이야기 나누고 정리하고 이런 것도 쭉 다 했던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마음이 좋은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그래도 좀 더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남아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향력 측면에서는요, 누군가의 롤모델이 된다는 것은 그냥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제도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제 하루에 대한 총점은 47점이고요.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에너지의 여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나 모든 것의 근간엔 에너지 관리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6가지 항목에 대한 점수를 매겨보시고 그리고 총점을 내서 아, 내가 하루를 이렇게 보냈구나라는 리뷰를 한번 하는 시간을 한 2분 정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뒤에 내용 이어갈게요.
자, 그러면 뒷부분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대한 이제 질문인데요. 어제 하루를 돌아보는 질문을 제가 보여드릴 이야기들은 언제나처럼 네 가지가 되고요. 그 네 가지 질문 첫 번째는 어제 하루 내가 최선을 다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제가 생각하기에 최선을 다했던 순간은요, 어제 내부적인 회의를 하면서 전체적인 그 저희 회사의 업무들을 정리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되게 애를 썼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파생되는 보고서들 만들고, 뭐 계약서 서류 뭐 스캔해서 보내고 또 그 등기 보내고 등등 정신이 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하려고 참 애를 썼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제 사람들의 마음을 전하는 방법은 제가 하는 이야기들이 아, 이 사람이 굉장히 깊이 고민을 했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느낄 만큼 그런 것들을 차분하게 잘 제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모두 다 같이 받을 수 있게, 그리고 다른 분들 참 열심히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응원도 많이 하고 해서 어제 그렇게 마음을 좀 전하는 걸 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제가 깨달았던 걸 얘기하자면 결과적으로 역시 몸이 너무 피곤하거나 에너지 레벨이 낮으면 하루를 망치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기 위해서 좀 애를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제는 좀 일찍 잠도 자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제가 제 하이퍼포먼스 코치라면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역시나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끼는 하루였으니까 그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감사하는 대상은요, 어제 저희 부모님, 특히 어머니가 칠순 당일이셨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도 간단히 같이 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해서 참 어머니가 그래도 아직 건강하게 계셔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부모님께 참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제 하루를 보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어제에 대한 거를 방금 점수를 매기면서 돌아봤지만 이번에는 자신의 주관적인 의견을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도 분명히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의 하루를 이렇게 쭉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매기시면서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한 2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작성을 해보시고 그 다음은 그 뒤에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뒷부분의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에 대한 리뷰, 오늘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내용이고요. 5월 27일 금요일 오늘의 그 뭐랄까요? 역시나 마침을 여는 똑같은 질문이죠. 명료성에 대한 네 가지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오늘 하루 내가 만들어낼 최고의 성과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성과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어떤 것들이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리고 그 성과를 꼭 이루어야만 하는 이유는 어떤 것인가? 라는 겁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오늘은 제가 오후에 회사에서 좀 일찍 와서 아이들을 돌봐야 되는 날이에요. 저희 부모님 여행을 가시거든요. 그래서 그 따뜻한 아빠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해야 되겠다. 저녁에 재밌게 시간을 기왕 같이 보내니까 재밌게 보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 일과 관련해서는 한번 전체적으로 어떤 걸 우리가 캐치하고 어떤 걸 놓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신없이 가고는 있지만 어딜 향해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조금 검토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하루 내가 만드는 최고의 성과는요. 업무 중간 보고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차분하게 분석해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어떻게 기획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도 해볼 거고, 그리고 제가 읽어야 되는 책들도 꼭 열심히 읽는 것들도 해야 되는 하루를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성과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제가 에너지, 컨디션이 아직 별로 좋지 않아요. 에너지 레벨이 아직 낮은 편이어서 이걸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도록 아침에 좀 더 신경도 쓰고 음식도 신경 쓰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루 관리 잘 하고요. 그 다음에 오전 시간에 운동을 해서 혈액순환 시켜놓으면 좀 더 에너지가 끌어올라올 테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꼭 이뤄내야만 하는 이유는요, 언제나 해야 할 일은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해놓고 나야 그 다음 일들에서 이렇게 폭풍을 두들겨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들 꼼꼼하게 잘 하는 것, 이게 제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답변을 쭉 적어보시고요. 이 네 가지 질문을 대충 적지 마시고 조금 뭐랄까요, 진지하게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그러니 이 질문들에 여러분들의 답변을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한 2분 정도, 3분 정도 지난 후에 제가 또 다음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 작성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 내용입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제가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는 저희 회사에 관련된 것, 제 개인에 관련된 것, 그리고 제 루틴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이 세 가지죠. 그거에 대한 각각의 내용은요. 일단 그 회사 관련해서는 그 독서 모임 관련된 책들을 읽는 것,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강연 프로그램 기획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하는 것, 그리고 저희 업무 중간 보고서에 대한 걸 작성하는 것이 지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요, 저희 식사 관리하고 식사 관리를 하면서 에너지 관리를 좀 하고요. 그리고 운동도 좀 하고 하면서 제 에너지 레벨 끌어올리는 걸 먼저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책 읽는 거 좀 제대로 꼼꼼히 읽어야 되는 게 두 번째로 할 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 오늘의 block time과 중간 체크 내용들은요. 일단 block time으로 아침에 운동과 독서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오전에는 프로그램 기획을 좀 고민하고 하다가 그 점심 이후에는 뭐 저희 업무 진행되는 거 현황 검토하고, 그 다음에 퇴근하고 아이들 돌보고 하는 것들을 가장 중요한 일들로 지금 만들어 두었고요. 그래서 그 과정에 또 이제 시간이 나면 점심 때 간단한 운동을 좀 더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제가 지금 신경 쓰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12시까지 해야 되는 건 저희 다음 독서 모임 준비하고 있는 것들 초안을 완성시키는 게 제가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코칭과 관련된 독서 모임에 대한 것, 그리고 저희 회사를 운영하는 것에 대한 것, 요 두 가지 모두 다 이제 제가 신경 쓰고 있는 분야고요. 그것에 대해서 차분하게 그 분석을 해놓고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것들 앞으로 더 해야 되고 하는 것들을 챙겨보려고 하는 시간을 오늘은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중요한 목표와 그 중간 체크 이런 것들 쭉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할 테니까요. 다 이 뒤에 내용들도 꼼꼼히 각자 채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